자, 그 유명한 파이집에 왔어요. 오, 리오다스 Kitchen and Pie. 와, 저 초콜릿 하우피아는 꼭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나나 크림. 와, 우유와 라임도 있고요. 바나나 bread, 파인애플 맥넛, apple crumb. 여기 샌드위치도 맛있네요. 우리 샌드위치 가게 4개. 파이집은 밖에서 이렇게 바로 사서 드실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자, 일단 배가 고파서 간단히 파이 사온 거부터 먹고 그 다음에 해변으로 나가보려고 해요. 바나나 크림 파이. 왼쪽이 초콜릿 하우피아 파이고요. 그 다음에 우측이 바나나 파이예요. 맛을 보겠습니다. 두 개 해서 14달러 냈던 것 같아요. 파이가 미니 파이긴 한데 크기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한 손에 쏙 들어오는 <laughs> 작아요. 정말 CD 한 장만한 그런 느낌인데 이게 9달러예요. 근데 여기 하우피아 파이는 위쪽에 하얀색이 코코넛 푸딩 같고 아래쪽이 초콜릿 푸딩인데 굉장히 안 달고 맛있는데 저 푸딩 맛있다. 그 crust가 약간 파이 crust 같아요.
그렇죠, 얇네.
요거 바나나도 먹어볼게요. 일단 당 충전을 확실하게 하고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손 떨려요 갑자기. 바나나 파이 진짜 대박. 맛있다. 찐 리액션입니다. 맛있어요. 강추.
맛있네요, 진짜. 아, LA도 이런 집 있으면 좋겠다. LA가 은근히 파이집이 downtown에 하나 있다는데 가봤을 때 그냥 그랬었어요.
바나나 파이가 맛있네.
그죠? 너무 맛있죠? 오, 보기에는 그냥 뭐 근데 바나나 향이 너무 맛있어요. 파이 가게 바로 옆에 이 주스 가게가 있다고 해서 지금 와봤는데요. 오, 줄이 기네요. 지금 줄을 선 지 15분이 됐는데 줄이 줄지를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그냥 포기하려고 합니다. 뭐 언제 기다려요? 그죠? 그냥 가겠습니다.
그냥 쇼핑하고 나중에.
나중에 또 올게요. 첫날 와서 줄이 너무 길어서 포기했었던 그 주스 스탠드에 왔습니다. 저 파인애플 안에다가 넣어주는 것만 10불이고 나머지는 5불인 것 같아요. 가격 괜찮죠? 제가 가격표를 잘못 본 것인지 아무튼 파파야 스무디 6불이고요. 사탕수수 주스는 7불. 그래서 사탕수수 주스와 파파야 스무디에서 13불 지금 냈습니다. 맛있어요?
이거 내가 동남아 어딘가에서 먹었을 때는 약간 이상했는데 여기 거 달로 맛있어.
오, 맛있어요?
응, 맛있어.
오, 맛있답니다. 오, 되게 맛이 깔끔해요. 여기 사탕수수 주스도 굉장히 추천해주고 싶고 파파야 스무디도 너무 fresh해요. 도로가 좀 그래요. 도착했습니다. 저 어린이가 들고 가는 저렇게 파인애플에 담긴 게 10불? 아마 그냥 사면은 파인애플 주스 6불인 것 같아요. 파파야 주스랑 파인애플 주스 지금 만드시는 거 봤는데 막 생과일 막 넣어주세요. 아카마이 커피에 도착했습니다. 사실 조금 헤맸어요. 이렇게 혼자 있는지 몰라가지고. 여기가 station이 세 군데인데요. Hello, good morning.
Yeah, I know.
아, 오늘 아카마이 커피에서 honey bee랑 그냥 regular hot coffee 시켜봤습니다. 맞아.
와, 나무들이 달라요. 확실히 하와이의 멋이 있어요.
아, 이거 얼마예요?
아, 커피 두 잔에 9불 줬습니다.
이거 오케이.
9불. 9불은 뭐 괜찮아요.
이거 너무 폴더가 있다.
이뻐요. 컵홀더 진짜 이쁘다.
이거 한번
지금 드라이브 스루로 하셔도 되고 저희도 그렇고 저분들도 그렇고 다 걸어가서 walk-up으로 시켜도 된대요. 좀 쑥스러워했더니 저 파시는 분이 그냥 서서도 많이 오더 하신다고. 그러니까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커피 너무 맛있어요. 지금 honeybee 커피?
그러니까 저거 되게 특이하네.
Honeybee 커피 꿀을 넣은 라테 같은데 코코넛 밀크랑 굉장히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그냥 brew 커피, 일반 hot 커피, small 사이즈인데도 한국 기준 grande large예요. 그래서 꽤 크고, 네. 근데 솔직히 좀 평범해요, 이거는. 아카마이 커피 키헤이 지점을 찾아왔어요. 지난번에는 하나 가는 길에 한 잔 사서 마셔봤는데 괜찮아서 다시 찾아왔는데, 와, 간판이 안 보이고 해서 로스트된 커피도 팔고요. 모자도 귀여운 게 많이 팔고요. 역시 tourist들이 많이 오는 곳이라 기념품이 가는 곳마다 많습니다. 뭔가 하와이 왔던 것을 좀 기념하고 싶은 분들이 많겠죠? 티셔츠도 이쁜 거 많이 파네요. 아카마이 키헤이 지점인데요. 좀 예쁩니다. 좀 그래도 커피숍이 6시까지는 하니까 오후에 커피 생각나시는 분들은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카마이 커피 카페라테 한 잔에 이게 중간 사이즈고요. Medium 사이즈 16온스 5불 25 준 것 같습니다. 아카마이 커피 괜찮은 것 같아요. 라구는 저보다는 좀 더 커피에 대해 좀 조예가 깊은데 코나 커피 맛이 그 오아후 쪽에서 먹었던 와이키키 쪽에서 갔던 커피숍들보다는 좀 약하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마시기 좋습니다. 스타벅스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죠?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라테 괜찮아요. Made with Aloha. 참 이쁩니다. 이곳이 그 코모도 베이커리인데요. 지금 간판이 없어가지고 깜빡하면은 놓칠 뻔했습니다. 이렇게 입장하겠습니다. It's pre-packed. 이거 하나 하면 되죠? 여기 도넛.
근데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맞아. 음료수도 필요하시면 여기서 바로 구매 가능하세요. 저도 어리둥절합니다. 이런 시스템 처음 보네요. 그러니까 입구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거를 원하는 대로 하나씩 먼저 잡으시고 여기 오시면은 또 더 많은 종류의 도넛이 있어요. 그래도 하와이는 말라사다니까 말라사다 먹어봐야 되겠죠? 이 구아바 말라사다가 맛있다고 해요. 그리고 크림 퍼프도 굉장히 인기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봉지에 주셨어요. 많이 사면 종이 박스에 넣어주시는 것 같고 도너스 2개랑 슈크림 하나에서 7불 줬습니다. 저희 계신 분들처럼 저희도 저기 벤치를 좀 이용하려 합니다. Hello. 이것이 그 유명한 Donut on the stick. 귀여워요. 말라사다와 크림 퍼프 먹어보겠습니다. 솔직히 이걸 먹으러 꼭 여기에 와야 되는 건 아니에요. 저희는 하나 가는 길에 한번 들려봤고요. 도넛 맛은 그냥 괜찮아요. 그냥 LA가 솔직히 도넛 맛있는 데가 많아가지고.
한국 도넛 같다.
그래요? 요거 그냥 손을 쓰겠습니다. 한 입 배물었다가 지금 크림이 막 튀어나오는데요. 구아바 잼이 들어가 있어요. 어때요?
크림 퍼프는 오히려 <laughs> 괜찮은데요.
아, 그래요?
<laughs>
이거 맛있다고 리뷰가 괜찮아요. 저희는 그냥 바닐라 슈크림으로 샀고요. 초콜릿 맛도 있는 것 같아요. 슈크림은 의외로 괜찮습니다. 좀 말라사다보다 이게 낫대요.
그치, 말랐어.
푸드코트에 도착했습니다. 크라켄 커피 저기 유명하대요. 이 집이 유명하다고 여러 번 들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오면은 찾아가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마침 보여서 일단 하나만 사봅니다. 크라켄 커피 마우이. 맨 위에 게 할레아카 라떼라고 캐러멜 라떼가 있네요. 캐러멜 마키아토랑 비슷할 것 같네요. 가격대는 거의 스타벅스와 흡사해요. Cold brew도 좀 보이고요. 보시면은 아이스 cold brew, nitro 대략 뭐 비슷합니다. 어린이 메뉴도 있고요. 그다음에 콤부차 등 tea section도 있어요. 12온즈, 16온즈, 20온즈 있는데 10이랑 16은 같은 two shot이고 20온즈는 4 shot인데 한번 볼게요. 크기를 잘 감이 안 와요, 지금. 지금 16온즈 중간 사이즈로 아이스 모카 와우라는 화이트 초콜릿 마카다미아 모카라는 아이스 커피를 시켜봤는데요. 6불 조금 넘네요. Tax 하니까. 6불 22. 크라켄 커피 한번 맛보겠습니다. 달아요. 생각보다 달아요. 어때요?
많이 다네.
그쵸?
<laughs>
캐러멜 마키아토랑 비교했을 때 이게 더 단 것 같아요. 근데 맞아요.
물론 단 걸 시켰어요, 우리가.
맨날 똑같은 뭐 nitro 이런 건 뻔해서.
화이트 초콜릿 모카. 화이트 초콜릿 모카에다가 지금 마카다미아 시럽을 넣어갖고 더 달구나.
근데 뭐 단데 뭐 참을 수 있는 정도의 당도. 잠은 확 깹니다. 아일랜드 빈티지 커피. 로얄 하와이안 센터에도 지점이 있어서 몇 번 갔었던 그 아일랜드 빈티지 커피네요. ube 밀크쉐이크? ube는 필리핀 쪽 아닌가? 커피 메뉴가 보입니다.
어떤 걸 마셔야 하나. 100% 코나 커피인데 peaberry가 파네요. 가격이 안 적혀 있어서 얼마인지 알 수가 없는데요. 오, 40달러입니다. 요거 한 봉지가. Peaberry가 비싸요. 항상 한 30에서 40달러 사이에 보이는 것 같아요. 코스코 저희가 찍은 거 꼭 보세요. 100% 와이알루아 커피. 이거는 22불. 이거는 그냥 100% 코나 커피입니다. Peaberry 아니고요. 요거는 36불. Peaberry랑 가격 차이가 별로 없네요. These two.
Anything else, ma'am?
That's it.
Can I have a name?
Laura?
So one iced latte and two granola, that would be 33.66. We're only doing card, ma'am.
Oh, you're only doing card.
Sorry.
커피를 기다리면서 조금 둘러보는데요. 귀걸이 팔지요? 여기. 근데 요거 너무 귀엽네요. 커플 같아요. 두 개에 얼마에 파나? 12불. ABC 마트 가시면 3개에 한 11불 합니다.
Hey Hank, you wanna go card?
이런 거는 가격이 18불. 커피숍에서 소금도 팔아요. 와, 정말 하와이는 기념품의 기념품의 섬입니다. 뭔가 가져갈 게 너무 많아요. 귀여운 것도 많고요. 하나에 12불. 대부분의 머그컵 가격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여기 아이스라테는 한 사이즈인데요. 그러니까 크기를 고를 수 없고 그냥 이게 다예요. 그런데 꽤 커요. 한국 large 사이즈 될 것 같고요. 스타벅스로 생각하면 grande랑 venti의 약간 중간 느낌? 아일랜드 빈티지 커피에 도착했습니다. 물론 줄을 또 서야죠. 대충 한 14불 미만 정도로 아침 식사가 있습니다.
되게 작은데 요거는 한 4인분 정도? 한번 열어서 싹 다 먹어버릴 수 있는 그런 정도 양이고요. 제가 팬케이크 가루를 이것저것 많이 샀는데요. 아직까지 시식해본 것 중에서는 그 로얄 하와이안 호텔에서 산 그 로얄 하와이안 베이커리에서 그 핑크색 나는 그 반죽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만약에 그 와이키키 쪽 가시면은 그 호텔 베이커리 음식도 괜찮았고요. 그 팬케이크 가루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지점만 그런 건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바뀐 건지 모르겠는데 오아후 섬에서는 안 그랬었는데요. 이 location은 지금 credit card와 애플페이만 받는다고 해요. 그래서 애플페이나 credit card로 할 경우 이렇게 본인이 직접 입력을 해서 pay하는 형식으로 한다고 합니다. 사이드 옵션이 없어요. 무조건 이건가 봐요. Aioli 할까? 하지 말까? I think that's fine. 계산이 너무 복잡했습니다. 이 green tea 라떼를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서 하나 샀는데 이게 애플페이로 안 돼가지고 아무튼 무지 복잡했는데 도와주셔서 겨우 샀습니다. 아, 드립커피 나왔네요. 이게 100% 코나 커피로 만든 드립커피. Hawaiian honey 라떼가 나왔습니다. 워낙 줄이 길어서 그런 걸까요? 그냥 급하게 부어주셨네요. Ham and egg 크루아상 샌드위치 하나 샀어요. 밤에 과일이랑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하나 사서 둘이 share하려고 합니다. 구성이 샐러드도 넣어주셨네요. 샐러드 choice 옵션이 있었어요. 샐러드 아니면 1불 50 더 내고 과일을 선택할 수도 있었고요. 칩 아니면 칩, 그쵸? 감자칩. 아침부터 칩은 별로라서 맛있어 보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드디어 맛을 보겠습니다. 아, 걸어오느라 힘 다 빠졌어요. 짠.
드립커피 맛있어.
맛있어?
어, 맛있어.
계속 라군이 100% 코나 커피를 찾았는데 그냥 있었네요.
어, 부드럽네, 안 쓰고.
아, 그래요?
음.
요 honey 라떼 괜찮아요. 왜냐면 너무 달지 않아서 딱 좋은데요. 저는 마시기가. 너무 단 커피 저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먹어봐도 돼요?
드셔보세요.
어, 허니라떼 좋다, 진짜.
그쵸?
하와이 오면 허니라떼, 저번에도 허니라떼 다른 데서 아카마이, 아카마이.
어디서 마셨지? 아카마이? 아카마이? Really?
아침에.
거기도 맛있었는데.
그러니까 거기도 맛있었는데, 그러니까
아, 그랬구나. 저희가 그 Road to Hana 가는 두 번째 날 아카마이 커피라는 곳에서 honey 라떼를 시켰었어요. 그때도 맛있었어요.
막 그 크라켄에서 시킨 마카다미아 nut은
아, 크라켄 커피 비추입니다. 저는.
그게 그러니까 마카다미아 시럽을 넣어서 너무 단데 이 꿀 넣은 애들은 이렇게 달지 않고 되게 기분 좋은 단맛이네.
그냥 그랬어요. 크라켄에서는 그냥 일반 커피나 라떼 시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크라켄 그 감미된 건 저는 너무 달았었어요. 근데 아일랜드 빈티지 커피 honey 라떼 맛있고요.
이거 마셔봐.
아, 코나
코나 이거 다시 또 사러 가야 되나? 100% 코나 커피 여기 거 너무 맛있는데.
지난번에 샀어요.
그래요?
네.
부드럽죠?
여기 코나 드립 커피 너무 맛있어요. 오, 이거 맛있다.
그러니까.
아, Badass 커피. 여기 맛있대요. 혹시 아, 근데 저희 아침에 이미 커피 마셔서 커피 많이 마시고 비행기 타면 좀 그렇거든요. 좀 구경만 좀 해볼까요? 이 커피숍은 초입부터 그냥 물건들로 가득합니다. 티셔츠, Badass 커피. 오, 기념품이 이쁘네요. 홀라걸 커피, 이건 커피 브랜드죠? 이 ship 본토로 보내주신다는 뜻인가요? 여러 가지 커피를 fresh roast한 거를 판매하십니다. 자, 라퍼트 하와이 아이스크림. 전에 한국 TV에서 어느 분이 오셔서 소개를 했었던 것 같은데, 아, 시원해. 너무 시원한데요? 저희는 shave ice를 시켜보려 합니다. Shave ice가 6불 50에 기본이고 거기다 이제 flavor 세 가지 고르는 거네요.
One.
시럽을 마구마구 뿌려주십니다. 저는 중간에 아이스크림을 추가하겠냐고 해서 추가했고요. 바닐라랑 파인애플 맛이 있는데 저희는 파인애플 맛으로 선택했습니다. 자, 드디어 shave ice. 너무 더워요. 더운 날씨에는 역시 차가운 거죠. 지금 반쯤 먹었는데요. 너무 시원하고 맛있어요. 근데 이렇게 빨대를 꽂아주셔서 도대체 왜 그러신가 했는데 보시다시피 금방 녹습니다. 그래서 빨대를 이용해서 마셔보니까 맛있네요. <laughs> 다 여기 먹는 방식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